아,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백사십육 편 삼 절 말씀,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도 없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지니, 인생을 의지하지 마십시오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반복하는 큰 실수 중 하나가 바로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만큼 보이지 않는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는 것이 어렵다는 말도 되겠죠. 하지만 사람을 따라다니면서 매번 느끼는 건 좌절과 실망뿐입니다. 인간의 방법이라는 것이 달면 삼키고 쓰면 뱉고 이용가치가 없다고 생각하면 미련 없이 돌아서고, 그래서 인간에 대해서 남는 거는 배신감과 실망, 아파하는 마음뿐입니다. 김문훈 목사님의 하나님의 본심이라는 글에 보면 하나님과 그리스도인과의 관계는 통, 친, 합, 낙이라는 네 가지 개념으로 말할 수 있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첫째로 통은 하나님과 통하는 신통한 사람이고, 둘째로 친은 하나님과 코드가 딱, 아, 하나님과 친밀한 말귀를 알아듣는 사람, 셋째로 합은 하나님과 코드가 딱 맞는 사람, 마지막으로 락은 하나님과의 사이가 즐거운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하나님과 통하고 친하고 합하고 즐거워하는 사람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아시고 그 사람의 지경을 넓혀 주십니다. 이것이 인간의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셈법이십니다. 만일에 우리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어떤 것이 왕으로 자리하고 있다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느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인생을 의지함으로 염려와 걱정, 고민으로 인생을 소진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당신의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그분을 의지함으로 기뻐하며 감사하는 인생을 사시겠습니까? 시편 백사십육 편 팔, 구 절 말씀을 살펴보면 여호와께서 소경의 눈을 여시며 비굴한 자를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을 사랑하시며 여호와께서 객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의 길은 굳게 하시는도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과 즐거이 소통하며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들 때 하나님은 영적으로 소경된 우리의 눈을 여시며 인간을 의지함으로 비굴해진 우리를 일으키시고 아버지의 집을 떠나 영적 객이 된 우리를 보호하시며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은 삶을 사는 고아와 같은 우리를 붙드시고 마귀로부터 지켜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사람은 사랑해야 할 존재지 의지할 존재가 되지 못합니다. 인간의 손이 아닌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 마음껏 이용당하십시오. 그것이 축복의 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그늘을 떠나지 마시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